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 저희 집에는 꽃을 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저도 좋아하는데 저는 가꾸는 거는 자신 없고 <laughs> 그닥 즐겨하지 않는데요. 해마다 요맘때면 갖가지 꽃을 데려오는 거죠. 온실을 방불케 해서 어떨 땐 볕이 좋으면 화초들을 제가 이렇게 줄지어 사진에 남기면 20장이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덕분에 지극정성으로 가꿔줘서 참 잘 자라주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덜어내고 털어내고 비워낸다 해서 사람이 가져야 할 멋을 잃게 되거나 삶의 맛이 없어지는 것은 결코 아니다. 사람의 멋, 삶의 맛은 채움에서 오는 게 아니라 비움에서 오기 때문이다. 그 길은 진정으로 나 되기 위해 걷는 길이다. 그러니 빨리 걷는 길이기보다 느리게 걷는 길이고 여럿이 더불어 걷는 길이기보다 홀로 고독하게 걷는 길이다. 물론 느리지만 멈추지 않고 고독하지만 쓸쓸하지 않게 말이다. 어쩌면 사람은 나이 들어서 죽는 게 아니라 점점 편하게 주저앉으면서 조금씩 사그러져 가는 게 아닌가 싶다. 정진홍님의 사람의 멋으로 이번 주 당나귀TV를 마무리해보는데요. 여러분들 각자의 멋, 각자의 개성으로 그리고 새봄을 맞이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의 확언입니다. 나의 멋은 비움과 채움으로 완성된다. 나의 멋은 비움과 채움으로 완성된다. 나의 멋은 비움과 채움으로 완성된다. 멋진 주말 보내시고요. 봄 풍경 중 많이 많이 마음에, 눈에, 가슴에 담아보세요. 잘 보내시고 월요일 어김없이 인사드릴게요. 좋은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